근육주사 핵심 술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상자 성함, 약물명, 약물 용량을 확인하겠습니다. 약물명은 케토롤락이며, 케토롤락은 진통제이며 통증을 단시간에 가라앉게 해줍니다. 김재능님 수술 후 통증이 심하다고 하셔서 진통제를 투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통제 투여 후 약간의 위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진통제 투여하기 전에 바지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엉덩이는 제 쪽으로 돌려주세요. 진통제 투여하기 전에 먼저 주사 부위에 소독을 하겠습니다. 김재능님 진통제 투여하겠습니다. 조금 따끔할 수 있어요. 김재능님 진통제 효과를 촉진하기 위해서 엉덩이를 문질러 드리겠습니다. 진통제 효과는 금방 나타나고 효과는 진통제 한 여섯 시간 정도 지속될 거예요. 김재능님 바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김재능님 혹시 따로 불편한 사항 있으시면 담당 간호사 호출해주세요. 이상으로 근육주사 핵심 술기를 마치겠습니다.